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유튜브 스쿨 삼 기를 모집합니다. 작년에 진행한 유튜브 스쿨 이 기에서도 제가 메인 강사로 강의했는데요. 작년 수강생분들의 성과가 좋아서 올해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선착순 열 명을 모집하는데요. 선택만 된다면 여러분들이 받으실 혜택은 어마어마합니다. 작년보다 교육 시간이 늘어서 정말 유튜브의 A부터 Z까지 기획, 촬영, 편집, 장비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현재 유튜브를 활발하게 운영하시는 파워 유튜브들의 특강을 통해서 유튜브의 다양한 꿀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전문 스튜디오에서 프로필 촬영뿐만 아니라 순회 드신다면 최대 삼백만 원의 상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인터뷰했던 퍼펙트 노수, 우리건설 이야기, 로제토 키친 채널들이 작년 유튜브 스쿨 이 기 출신들입니다. 지금도 정말 활발하게 운영하시더라고요. 신청 조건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나이가 만으로 사십 세에서 육십구 세 안에 들어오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거주지가 서울이거나 직장 또는 개인 사업장이 서울이신 분. 세 번째는 현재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입니다. 몇 가지 팁을 드리면 이분이 교육 끝나도 열심히 유튜브를 운영할 것인가, 열정, 성실성을 보고요. 또 제출하실 서류가 심사위원들이 보기에 이해가 되게 작성하시면 좋겠고, 창의적이면서 미래 가치가 있다면 뽑힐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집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월 삼십일일까지 마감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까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십사 년 동안 계속 보니 굉장히 친해지게 되더라고요. 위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신다면 꼭 신청해 보세요. 그럼 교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